이 블루 제 건가요?
그럼요. 고생했으니 받아라. 어?
안 돼!
<laughs>
나오는 거죠?
안 돼! 안 돼!
좋아 좋아.
<laughs>
이거지. 이게 본라인이지. 뭐하지? 그러면은 랑이 걸렸으니까 블리츠 크랭크 할까?
내 눈 없애버리려고?
<laughs> 에, 기릭기릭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.
아.
기릭기릭 <laughs> 기릭
절대 이제, 절대 이제, 제발 이제 가져가지 마주세요.
기릭기릭 뿌잇
안 돼!
괜찮아. 그래 한번 끌면 두 명씩 끌리네.
기릭기릭.
개이득이네.
흑우 에디션 들었네.
후에디션 아리랑 이블린만 모으면 다 모아.
<laughs> 너 진짜 흑우구나.
<laughs> 다 가능.
기릭기릭 기릭 인베 간다. 기릭기릭 기릭 기릭 인베 인베
<laughs> 가자. 요새 불츠로 불츠 뽑았을 때 인병 오면 브론즈들이라는 거라고.
기릿 기릿 늦으면 어시 없다. 기릿 기릿 기릿.
예전엔 불치하면 인베였는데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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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진짜 온다 얘네. 뭐야 이거 뒤로 가. 아니 <laughs> 왜 위로 가? 쟤 죽잖아 당연히 저러면.
네, 잠시만. 안 돼.
아, 나 점멸 썼는데.
야, 근데 그 스택 약간 옷이 약간 은갈치 같다.
빠빠빠.
인간지.
은갈치 춤춘다 야.
<laughs> 끌어, 끌어.
<laughs>
아니.
아니 왜 끌어? 끌면 안 돼.
아니 CS.
나 사실 이즈 공포증 있어서 무서워해.
아, 왜 쫄아? 오빠가 왜 내 뒤에 있어?
<laughs> 아니 깡통이잖아.
<laughs>
야, 누누 갱킹이다. <laughs> 맞긴 하나? 맞긴 하네.
뭐 하는 거야?
아니 네가 가서 맞았는데 왜 나한테 그래?
앞인데. 아니, 앞이 갔었는데 아무것도 안 해줘?
<laughs> 아니. 오, 잘 피하는데.
너 이제 내가 이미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거든.
라면 좀 많이 먹었구나.
아,
<laughs> 제가 딜이 아직 안 나옴.
어, 그렇지.
템도 안 사와서.
아, 까비. 잡나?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나 저막. 그렇지. 다행이다. 칭찬 한 번만 해줘.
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
<laughs>
아이고. <laughs>
지성이야.
빵. 좋아.
아, 그보다
태그 매치. 여기 뭐야, 급이 있다. 어? 전멸까지? 뭐야, 잡았잖아. 따라갈걸. Oh yeah. 이번 판 탄다.
단무지 들고 있는 남자.
유미 못 잡은 게 좀 한이네.
여여여, 그브 이래, 그브 이래, 그브 이래.
이래라. 뭐야 이 새끼 뭐야? 잠시만요.
네 명이잖아, 네 명.
점화 걸었습니다. 우선 저 얘한테 점화 걸었음. 죽을 거임. 오케이, 잘 죽었고. 야, 역시
오, 개쎄, 개쎄, 개쎄.
나이스!
고양이는 아니야, 고양이는 아니야.
쟤는 안 되겠다.
너무 아파.
고양이도 조금 위험함. 제 겁니다.
어, 근데 혼자 하면 죽일만 하지 않나? 혼자 하면? 나 탱카타.
무시할 수 없어.
눈 오면 됨.
<laughs> 이미 눈 굴리고 있는 누누다.
근데 눈 만들면 돼.
<laughs> 이미 눈 굴리고 있잖아요. 빨리 잡으세요 가서.
나이스. 강문이 조심.
오!
절대 포탑골드 이득 봐.
한 번 더, 한 번 더 털어.
<laughs>
절대 이득 봐.
뽀찌 드려야지. <laughs> 바드 하나 먹어라.
어, 아, 비전?
비전 썼음, 얘 비전 썼음, 비전 썼음.
아이씨.
이걸 안 오네.
이걸 안 오네 이걸.
<laughs>
아,
이걸 깨야겠다.
용 먹자, 용. 나 이거 해보고 싶어. 어.
어?
뭐 하신 거예요?
<laughs> 어떻게 하더라? 그 넘어가는 게 있었는데 다시 해봄. 잘 보셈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잘 보셈 크크.
해서 오, 됐다.
오.
오, 저거구나.
<laughs>
내 피부는 어디다 깔았지? 아, 저기다 깔았구나.
에헤, 안 아픈데. <laughs>
야, 이렐리아 춤 잘 춘다, 너. <laughs> 너 춤 좀 추는구나, 이렐리아.
다음 패치도 안 됨? 다
달려. 아니 이걸 쏘네?
유미까지 1+1 조졌구요.
유미짱 어디 가냐 너?
죽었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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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뭐야?
아씨, 얘들 너무 조심성이 많네. 아,
누누 매드무비 많이 보셨구나.
저거
이걸 두 배론? 가자. 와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원딜이 더 카이사잖아 너.
오, 짱구킹. 오메, 대박.
잠깐만, 너 혼자 있어요?
왜 너무 혼자 가셨는데? 어! 벽 뿌렸다!
핫! 핫!
아씨, 막눈 넘어버렸잖아. 뭐야 이거, 왜?
던졌다, 던졌다.
토마토가 나 먹으러 해.
던졌다. 야, 파이팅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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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끝났다, 끝났다.
이주. <laughs>
너무 꿀대.
초가스 나
왜 이렇게 난이도 이지하지? 이러면 안 되는데.
이러면 안 된대. <laughs>
<laughs> 도인배용. 아, 우리 뭐야, 뭔 스카너 top이야.
이거 봐. 이거 스킨 봐 이거.
어? 이거 top champ 맞나요? 게임 중이라고?
뚜벅, 뚜벅.
말이 안 되는데? 지금 해킹 당한 걸 수도 있는데 이거?
어?
기다려봐, 나 없으면 확인 좀 해볼게.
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그거 구멍님 것도 들어와 있던데?
아니야, 게임 중 아니야. 게임 중 아니야 아직.
내 것도 게임 중 아닌데?
아, 어?
아이디가 정확히 이거 탑챔 맞나요예요.
아 그거 스펠 Q 쓰다가
왜냐면 나 해킹 당하면 나 큰일 나. 왜냐면 내 거 계정이 다 똑같고 일본어 내 개, 처음에 4개 다 털리는 거야.
개 꿀팁 감사합니다.
네 개 다 바꿔야겠네.
<laughs>
<laughs> 그렇게? 내 생각에 바루스 안 왔나 본데? 안 들어왔나 본데?
리시도 제대로 못 받은 것 같구만, 트위치.
근데 여기서 3분 딱 되자마자 바루스가 딱 들어오고?
가분 싸고?
개꿀?
<laughs> 우와, 트위치 여기 있어.
어, 뭐야. <laughs>
이름이 윤화기네, 윤화기. 이름 좋아.
다시 하기 맞나 본데 이러면?
이걸 다시 해버리.
아, 또 이걸 이겨버리네, 또. 아.
좋아, 이걸로 난이도 조절함 제가 아리 정글로.
Oh my god!
이 정도면
예.
Oh my god!
양호함, 양호.
저거 일단 탐켄치 무조건 서폿이네 저러면.
카페카림인가? 블라디미르?
그러면 고민하지 않게 내가 AD 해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미 픽이 끝났네.
그거 어때요? <laughs> ADR이 쫓아가서
그거 할.
ADR이.
평타로 개때림.
<laughs>
와, 블라디미르 스킨 봐.
저기 지혈하고 있는 거임.
협박제분.
와, 너무 좋은데 저거?
<laughs> 맞아, 죽지 말라고. 살리고 있는 거임.
맞아.
그러니까 후작이지. 후작 정도 되려면. <laughs>
아, 살리고 있는 거구나.
어.
너 살리고 있는 거야.
아, 너 유혹하는 건 줄 알고 혼자 과몰입 못 이겼는데 아니었네.
몰랐구나. 오. 아, 없다,
없어.
아무도 없고.
없다, 없다. 나도, 나도.
아! 아, 까비!
아.
아, 까비.
뭐야?
어!
어이?
에반데?
매우 가는데!
등 한번 긁어도 이게 뭐야?
<laughs>
평, 평, 평.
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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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
아, 불친이 어디 가셨어요?
저 뒤에 있는데 죄송합니다.
아니, 날 쫓아오는데 왜 님
이걸 이포, 이걸 이포.
아,
끌어요?
지금 아무렇지 않은 척 top 올라가고 있거든요, 지금 막눈.
<laughs>
<laughs> 오, 진짜 너무 아픈데?
<laughs>
아, 갑자기 하게.
너무 많이 맞은 거 아니야?
주빙님, 저 때랑 너무 다른데요? 저는 절대 한 대도 안 맞겠다고 <laughs> 그랬더니 아,
아니, 약간 위치에 따라 달라요, 위치에 따라. 제가 이거 바로 레드 옆에 있어서 그냥 귀찮아 서 있었어요, 그냥.
이거 노인 공경 가능하는 겁니까 지금?
네, 그러면 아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27이요.
그러면 제가 조금 더 노인이니까 오케이.
그렇게 나이가 많네요.
이 공격 맞는 걸로.
온.
<laughs> 아, 꼰. <laughs> 야, 그랩 있냐? 주빈가?
방금 썼어요.
오케이, 없어도 돼.
쟤네 들어옴, 쟤네 들어옴.
너무 너무 파워한데?
아니, 쟤 너무 센데?
어?
아, 너무 대충 했다.
아!
오케이.
어, 좋았어, 좋았어.
<laughs> 와, 정글 잘 도는 것 봐.
씨발, 먼저 가야지.
피가 안 따는 걸?
정글 들만해요?
똥정글 특 정글 잘 도는 챔 많음.
피는 많은데 다 털렸네.
<laughs> 왜냐면 아무것도 먹을 게 없기 때문이지. <laughs>
<laughs> 집에 왔다.
아하! <laughs> 그렇구나.
가자, 가자, 가자.
어떻게 가 이걸. 우와, 깔끔했다 계산. 블루 먹을 사람.
Hi hi.
다음 블루 먹을 사람.
Hi hi.
Hi hi!
<laughs> 오케이, 이번 것만 저 먹게 해주세요.
마인가?
마이네? <laughs> 왜 이렇게 우리 무덤도 맞아? <laughs>
마이네. <laughs> 맞네.
아니네.
우리 죽네. 갱당했네. 봐봐, 여기서 한번 끌어. 여기서 한번 끌어. 오는 거 뭔데?
끌어!
아니 여기 끄지 말고 여기서 오는 애들 끌라고. 어? 아, 탐켄치 오잖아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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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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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<laughs>
저 만화 여기다.
나이스.
이 블루 제 건가요?
그럼요. 고생했으니 받아라. 어?
안 돼!
<laughs>
락이야. 아직도 구멍님을 모르시니?
안 돼!
아.
아, 아깝다. 예.
전면 있나?
정말 썼는데 모르겠다.
<laughs>
저만 썼다며요.
그래요?
어?
나이스.
근데 왜 이 안 쓰냐?
그러게 안 썼네요.
제가 궁 맞췄잖아요. 있을 타이밍에.
뭐.
나이스! 아, 멋있다.
저만 썼다면서요.
<laughs>
<laughs> 이게
아, 뭐 헤카림 불쌍해.
그러게 막눈 왜 그러냐? 제발.
<laughs>
저게 사람인가 싶다.
<laughs> 다 터졌어요?
야, 죽는다.
바이.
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
먹는다, 먹는다.
제가 잘못했어요.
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
느린 것 봐.
나이스.
나이스.
잘했다, 잘했다.
아! 아!
<laughs> 평타로 때리는 거 봐. <laughs>
나이스. 아, 블루 주인이 없네? 어쩔 수 없군. 흠.
아, 잠시만요.
<laughs>
안 돼!
아, 이런. 블루 정말 주고 싶었는데 먹을 사람이 없네.
이거 잠깐만, 얘 뭐야? 아니 얘 왜 여기 있어? 미쳤네. 헤카리 no궁, 헤카리 no궁, 헤카리
어?
top에서 보내는 선물입니다.
no궁.
어!
어?
어?
개맞는데?
헤카리 no궁, 헤카리 헤카리 no궁이야.
또 그랬다 저거.
아,
<laughs> 랑이. 랑이. 방금 좀 역겨웠어.
역주행 가기.
헤카리 no궁이거든요.
상상도 안 했다, 진짜로.
나 진짜 블라디미르 극혐할 것 같아요, 오늘부터.
어디 말 주제에 감히. 죄송합니다.
나이스.
아, 나 점화가 1초여가지고.
방금 박주명 같았어, 약간.
어허. <laughs> 첫판에 어떤 서포터가들이 하는 말이었는데.
방금. 여기 와드 있습니다.
위험한데, 위험한데?
우리 로보 고철되기 10초 전.
자, 궁 쓰고.
안 오네.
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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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<laughs> 콜되기 10분 전.
아, 쟤네가 안 들어왔네.
뭐야, 뭐야! <laughs> 죽여!
아, 진짜!
아, 저걸 먹네.
아, 저걸 먹네.
점화?
뭐야, 저거.
어? 우와, 데미지 봐.
뭐야?
나
야, 데미지.
아니 참.
사라졌어. 소멸함.
야야야야, 나 죽어, 나 죽어! 아!
다 죽었네.
어때, 이 약팔이 괜찮다, 이거. 아리 괜찮아네.
이야, 아니네, 정신적.
에이, 그거 잡고 나서 제가. 어?
빨리 잡아주셈! 아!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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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!
와.
갑자기 마이 떡상했다.
와.
아, 나 힐 늦어갖고.
파이크 궁 있다, 파이크 궁 있다. 보여줘! 각이다, 각이다.
나이스!
왜 저거 잡아, 저거 잡아.
블라디미르까지, 블라디미르까지! 아!
아, 망했다.
<laughs>
아!
아, 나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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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아, 그러긴 나. 믿어, 믿어, 믿어.
에, 안녕, 박상아리야.
아, 까비.
이미 설마 포기했구나. 아니, 저 녀석이?
핫!
Nice!
한
착!
미리 미세요. 쫄바로나.
네.
오케이.
나만 때려. 자식아.
서포터로서 할 거란 거다.
탈진 너무 싫어요.
아, 튀어, 튀어, 개 튀어.
아!
과연.
야, 정말 진정한 솔바론이다. 너 혼자 먹겠다.
진짜.
<laughs> 아무도 못 먹어.
버스.
아!
아.
이렇게 하는 거였는데.
<laughs>
<laughs>
정말 좋네.
쟤네 채팅 개웃기네. 마스터이 명적 줄래가 단 한 명도 없네.
면적 줄레가 단 한 명도 없대.
<laughs> 네, 들어가세요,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
아,
야채님. 수고했음.
고생 고생.
수고하셨어.
더.